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별일은 아니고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지 말고 대답해 줄래 그럼 나게 이 설레 장난치지 말고 내게 답해 줄래 어떻게 생각해 만나서 반가워 아마 첫 인사부터 이런 마음이었었는지도 몰라. 나 이제 내게 다가서려 해거를 좁혀보려 해나 망설이지 않기를 우리가 만약 시작한다면 그 누구보다 예쁘디 예쁠 거라 생각해 혹시 넌 어째 할 얘기가 많은데 마침 너의 집 근처야 혹시나 괜찮다면 잠깐 시간 될까 만날 수 있을까 いいね。 ラテンバンドブランチだ